여러분, 골프 때문에 행복은 하세요? 안녕하세요. 골프다이제스트 인스트럭터 이병옥입니다. 놀라셨죠? 골프 때문에 참 골머리 앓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. 골프요. 골프 정말 어려운 스포츠입니다. 그런데요, 스윙은 정말 쉬워요. 근데 쉬운 스윙을 어렵게 배우기 때문에 골프가 어려워지는 겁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그 스윙을 쉽게 배울 수 있는 태풍 스윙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태풍? 오, 뭔가 대단한 파워를 만들 수 있는 건가? 그럴 수도 있습니다. 태풍이, 태풍인 이유는 확 도는 태풍의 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태풍의 눈이 수증기를 모아서 그 세력을 확장하듯이 여러분들 스윙에도 반드시 눈의 역할을 하는 부위가 있어야 됩니다. 그 부위가 바로 어디냐? 바로 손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요, 지금까지 골프라는 걸 배울 때 이 손이라는 걸 굉장히 억압을 시켰습니다. 또 억압시키도록 강요를 받아왔습니다. 손 움직이지 마. 손 움직이지 마세요! 라고 여러분들은 강요를 받아왔죠. 오늘부터 자유로워지십시오. 여러분들 골프는 쉬워질 거고요. 거리는 늘어날 거고, 여러분들 시간, 돈, 여러분의 열정까지도 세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바로 태풍 스윙 들어갑니다. 스윙의 눈, 바로 손입니다. 태풍의 눈이 움직입니다. 이렇게 잡는 듯 마는 듯 해도 회전이 되고 있어요. 여기에서 세력을 확장을 합니다. 팔뚝 스윙으로 가죠. 이게 되네요. 중형 태풍급인 어깨 스윙으로 갑니다. 어깨도 되네요. 대형 태풍급인 몸으로 갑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그런데요, 여러분들이 꼭 몸, 몸통 전체를 쓰는 대형 태풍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. 팔뚝만 쓰는 스윙은 너무 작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깨 정도만 쓸 수 있는 요 정도로만 휘둘러도 얼마든지 공을 치는 데는 어려움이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가장 중요한 동작인 제가 말씀드리는 롤링 동작인데요. 태풍을 저는 롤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, 하나, 둘, 손이 저점에서 교차하면서 회전하는 이 동작, 정말 중요한 동작입니다. 자, 똑바로 하는 동작은, 자, 보세요. 백스윙, 임팩트. 지금 이제 하체를 안 쓴다는 가정하에 그렇습니다. 백스윙, 임팩트, 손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 의지와 관계없이 돌아가는 게 왼팔이 다치지 않게 보호해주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요, 백스윙, 임팩트, 이런 동작, 이렇게만 해야 공이 똑바로 간다고 생각을 하죠. 이런 스윙 때문에 스윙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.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. 여러분, 자유롭게 치세요. 손을 자유롭게 하세요. 여러분의 몸이 자유로워지고요. 여러분의 스윙이 자유로워지고요. 여러분의 골프 스코어가 줄어들 겁니다. 태풍 스윙 명심하십시오.